아, 에이피 말고 이번 판은 그 그냥 무난하게, 솔직히 말해서 내가 나는 레오나 안 하려 그랬는데 레오나를 한 이유 서포터가 또 티모를 해가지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아씨. 그러니까 우리 팀이 왜 티모가 샤코 서포터를 올려놨는데 밴당해서 아 짜증나네 티모 서포터 해야지 이러면서 티모 서포터를 했단 말이야. 거기다가 여기서 솔직히 말해서 내가 딜러를 할 수가 없어. 여러분 봐봐, 요 조합에서 내가 top 딜러가 들어간다?
태양은 언제나 떠오르고
나피리, 아칼리, 애쉬 브라움. 씨, 말이 돼 이거? 어떻게? 이것도 진짜 조합 보고 픽한 거야. 조합 보고. 뭔 느낌인지 알죠 여러분들? 우선은 초반, 처음에 밤의 불씨가 무조건 나와야 돼 이거. 밤의 불씨부터 시작이거든. 아까 그 뭐야 티모가 저거 이 돈트 들어갔다가 럼블한테 일 킬 퍼블을 주는 바람에 애초에 힘든 상성인데 더 힘들어졌어요 여러분들.
절대 방심하지 않아요. 태양의 영광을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연운도 얘가 있어야 돼. mana가 봐봐, 한 턴 썼는데 mana가 이렇게 달았잖아. 그치? mana가 이렇게 달아가지고 와 얘는 저 루비 수정에 저거를 사버려가지고 좀 빡세긴 하네.
실패할 수 없습니다.
와든 거 같은데 친구야? 그러니까 우선 계속 이렇게 찔러보는 이유가 살이면은 아 이 새끼 호구구나 이러면서 계속 나오기 때문에 한 번씩 싸우는 거예요. 뭔 느낌인지 알죠? 그런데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 루비 수정 하나 차이도 커 초반에. 아
절대 방심하지 않아요.
개 같긴 하네.
절 먼저 쓰러뜨려야 할 겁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이러면 나쁘지 않은데?
태양의 부름을 받아
풀, 풀까지 뺐다 이거. 이러면 다음 턴에 한 번만 다시 와달라 그러면 괜찮거든. 내가 레오나 한 이유 여러분들 알, 알죠?
절대 방심하지 않아요.
아까 설명해 드렸듯이 우리 팀이 사 물몸에다가 리니시도 없고 그래가지고 백스밖에 없으니까 이런 거는 또 레오나 해가지고 오히려 내가 애쉬나 나피리를 마크해주는 게 게임 이기는 거에 더 클 것 같아서 이 픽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우선 빼는 척하고
태양의 부름을 받아
맞았고
적을 처치.
와, 나이스! 이게 당당이다, 당당이. 이것 때문에 한 거야 나는 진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썬파 나왔고, 썬파는 필수거든요.
당신을 보호하겠어요.
썬파에 이것도 저녁 갑주 갈게요. 저녁 갑주. 강심은 못 갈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 강심 갈라 그랬는데 이게 너무 라인전이 힘들어갔기 때문에 이때 가성비 템트리 저녁 갑주 가는 거예요. 저녁 갑주. 버스라 하면 안 돼 이런 건. 나는 팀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픽을 한 거야 진짜 이번 판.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와, 근데 이게 뭐 아포 나오니까 좀 빡세긴 하다. 이어가자.
태양은 언제나 떠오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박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탑으로 여러분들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관여를 했다는 게 이게 쉽지가 않은 거야 초반에. 여기서 말, 막말로 진짜 내가 top 저 뭐야 막 케이틀린 top 이즈 이런 거 했어봐.
태양의 부름에 따라
지금 밸런스 개뭉개졌어 이번 판. 거기다 티모 서포터라 가지고 시야도 못 잡아 냉정하게. 내가 한타 때 애쉬 이런 애들 마크 해줄 수 있거든요. 좀 갑주까지만 나오면.
당신을 보호하겠어요.
과잉성장에 지금 사전준비까지 찍어놔가지고 지금 방어력 괴랄합니다. 이제 방마저. 지금 봐봐, 딱 이렇게
태양의 영광을 느껴보세요.
슬로우 걸어놨죠. 천천히 가면 돼. 이거 Q, Q, 있을 필요도 없어. 이렇게 천천히 하다가 요때 이 딱 미쳤잖아 그냥 호응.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아니 친구야 친구야. 어 그렇지. 어, 어.
더블 킬.
아 그래도 마이가 좀 잘해가지고 좀 괜찮네. 갈까 이거? 안 되겠네.
중
그렇지 그렇지. 깔끔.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건 보내주자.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앞에서 방어해주잖아. 앞에서 방어해주잖아. 방어해주잖아.
태초의 돌아옵니다.
더블 킬.
트리플 킬.
와, 미쳤는데 그냥? 아니 이게 그냥 서폴 레오나가 아니니까 존나 당당해.
제게 모이세요.
어? 뭐야 이거? 아, 아 이거 죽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근데 단단하긴 하다 진짜. 존나 단단하네 레오나. 요거 저녁 갑주에다 저 혹한의, 아니 혹한의 손길까지 나오면 씨, 절대 안 죽는다 이거. 뭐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
저 스턴 찍어줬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미쳤는데? 종탁아? 그냥 어그로 빙봉 다 빼주고 그냥 스턴까지 걸어주고. 아, 이게 확실히 딜러진이 든든하니까 맛있긴 하다.
포탑을
여기서 리얼 가고일까지 나오면 거의 무적인데? 렐도 진짜 내가 할 줄만 하면 렐도 해볼 법한데. 아, 그리고 내가 말하잖아. 아니 이런, 아니 우리 팀이 만약에 여기 네 명 봤잖아. 티모, 자야, 백스, 마이가 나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서
제게 모이세요.
아니 잠깐만, 아니 그렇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냥 밀고 들어가, 밀고. 그렇지.
절대 방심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봐봐, 마이, 백스, 자야, 티모 이런 애들 나왔는데 내가 여기서 top 진을 했어. 마이가 어디서 제일 많이 컸어? top에서 많이 컸어. 초반에 top에서 아니 삼 킬을 먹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영 킬 영 데스 삼 어시였잖아. 그러니까 마이가 이렇게 클 수 있었던 판 중에 하나가 레오나라는 챔프가 워낙 씨씨기가 초반에 좋다 보니까 마이가 킬 먹기 좋은 그런 느낌이었단 말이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들어오지도 못해 그냥. 어?
포탑을
언제나
무서워가지고.
파괴했습니다.
균형을 유지하세요.
그때 어떤 유튜브 채팅이 그런 말이 있었어. top 레오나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왜 괜찮냐면 얘가 라인전만 파밍을 하면은 다른 top champ에 비해 다른 top champ에 비해 그 뭐지? 씨씨기도 많고 그래가지고 어우 씨 깜짝이야.
태초의 빛이 다가옵니다.
괜찮은데 이런 말을 하더라고.
근데 나도 어느 정도 인정해. 이게 무난하게 크기만 한다면 씨씨기가 무려 세 개야. 거기다 내가 또 팀들 도움 주려고 생명의 샘까지 찍었어. 룬에서 철거 안 찍고.
전장의 화신.
저들은 쓰러질 것입니다. 세계
뭐 하는 거야? 피가 안 달아, 피가.
포탑을 파괴.
얘, 얘 찍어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봐, 어떤데? 미쳤잖아, 그냥.
이걸 건축물이라고.
이 킬 일 데스 십육 아씨.
글러먹었어.
탑으로서 할 수 없는 케이디에이예요, 이런 거. 깔끔하잖아, 깔끔하잖아. 내가 가끔 탱커를 하는 이유나 이런 씨씨기 챔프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탑원들이 질릴 때, 아니면 내가 떠먹여줘서 우리 팀들이 킬을 잘할 때, 이럴 때 존나 재밌어. 우리 팀이 지금 킬을 잘해주고 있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처치되었습니다.
야, 티모 씨 안 도와주는 거 봐라.
제압되었습니다.
체력도 사천대에다가 방마저 삼백이십육에 이백사십육. 걔 골고루. 애쉬 따위는 날 잡지 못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궁쿨도 짧아. 삼십육 초. 근데 대신 좀 씨에스 먹는 데가 좀 없긴 하네. 씨에스 먹을 만한 데가 없다. 우리 팀들이 먹다 보니까 먹을 만한 데가 없어. 먹을 만한 데가.
태양의 영광을 느껴보세요.
아, 형, 아 진짜 왜 그래? 이 씨. 아니 풀 거의 풀템이잖아. 아니 이거 가고라 삼 코어 좀 뽑자. 삼 코어 좀. 아니 사 코어구나 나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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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맞서 싸우세요.
아니 씨.
화 존나 나긴 하네. 이거 지금 탱커라서 무시당하는 거.
균형을 유지하세요.
아, 밀자 이제 얘들아. 너무 시간 끌린다. 예측샷 제대로 들어가고요. 여기서 가고일 한번 켜주면서 씨씨기 걸어주고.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잖아 여러분들. 만들어주잖아 그냥 게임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해충의 빛이 다가오고.
혁명이다 혁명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top 내가 탑원딜을 하는 이유가 그냥 잘해서일 뿐이지 메타에 지금 좋은 픽은 아니야 냉정하게.
중.
이런 애들이 오히려 약간 만들어주는 playmaking 역할의 애들이 냉정하게 점수 올리기엔 더 좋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레오나를 하라 이런 게 아니라 뭔가 playmaking 하는 애들이 있잖아. 뭐 씨씨 걸어주거나 아니면 좀 이니시 걸어주거나 아니면 사이드가 좋거나 그런 애들이 진짜 top으로, top으로서는 점수 올리기 좋은데 top원들이 그냥 뭐 재밌기도 하고 내가 잘하기도 해서 하는 거지. 이런 애들이 좀 더 점수 올리는 거는 더 좋을 듯. 받은 피해량 압도적인 거 봐 여러분들. 압도적인 피해량 보소. 야무지게 쳐맞았어 야무지게. 이거 어 그렇지. 이명애 좋다. 이명애 좋다 여러분들 봐봐. 이런 거 하니까 그냥 채팅도 한마디도 안 치고 이런 거 하니까 그냥 이명애 받아버리잖아. 쉬워 쉬워. 탑원딜 최고 달성은 아마 사백 점대일 거예요. 사백 점. 사백 점이 최대일 거예요. 챌린저는 못 가봤어 어쨌든.